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조효진입니다. 제가 오늘은 조금 다소곳하게 영상을 진행해 볼게요. 나중에 보시면 왜 제가 이러는지 아실 거예요. 예, 예. <laughs> 오랜만에 제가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만나 뵙는다고 오늘 털 정리를 좀 하고 왔어요. 눈썹도 좀 다듬어주고 수염도 좀 깎아주고 그리고 <laughs> 네, 이렇게 아주 쫙 정리를 하고 왔답니다. 무튼간에 여러분, 제가 드디어 롬앤 신상 one brand 영상을 들고 왔어요. 정말 많은 구독자 선생님들께서 댓글로 롬앤 one brand 영상 원해요 라는 댓글을 정말 많이 달아주셨거든요. 이번에 롬앤 신상을 이렇게 전체적으로 딱 봤을 때 뭔가 은은하게 퍼지는 수채화 같다는 느낌이 정말 많이 들었거든요. 근데 역시나 그 한복, 우리나라 그 한복의 윤기와 고운 광채에서 영감을 얻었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이 쿠션 보면 진짜 보이시나요? 빛의 방향에 따라서 딱 달라지는 거. 이거 딱 보자마자 어? 한복 그 비단결 있잖아요. 그 느낌이 딱 들더라고요. 아. 그리고 이렇게 립스틱에도 이 한국 전통적인 문양이 또 새겨져 있거든요. 뭔가 제품들을 보고 저도 이렇게 한복을 쫙 입고 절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미안해요. 오버했죠. 아시잖아요. 제가 좀 점점 오버스럽게 무리수가 되면 이렇게 좀 때려주세요. 아시겠죠? 자, 이렇게 쿠션. 정말 여러분들이 굉장히 궁금해하실 롬앤 신상 클리어 커버 쿠션을 사용해볼게요. 약간 쿠션 커버하면 조효진 뭐 그런 느낌. <laughs> 죄송해요. 이렇게 겸손해야 되는데 그죠? 어, 죄송해요. 무튼간에 이번에도 제 피부를 아주 쫙 네? 가까이 대가지고 들이대가지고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일단 제일 먼저 우리 신상 쿠션을 바라볼 때 제일 먼저 궁금한 거 첫 번째, 커버력. 그죠? 내 모공, 블랙헤드, 요철, 뭐 얼룩덜룩한 내 피부톤이 예쁘게 이렇게 커버가 되느냐 제일 궁금하실 거고, 두 번째, 이제 한겨울인데 너무 또 매트하게 발리는 그런 쿠션은 막 쩍쩍 갈리고 뭔가 들뜬 뭐 그런, 그래서 쿠션을 바를 때 은은하게 속광도 나는가, 예쁘게 피부 표현이 되는가 또 궁금하실 거고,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정말 중요시 여기는 거, 베이스를 바르고 시간이 한참 지났을 때도 피부가 더럽게 무너지느냐 아니면 예쁘게 무너지느냐, 지속력 정말 중요하거든요. 제가 요것들 궁금점들을 쫙쫙쫙 아주 자세하게 다 보여드릴게요. 화끈하게. 자, 또 여기서 또 성격 급하신 우리 선생님들을 위해서 좀 간단하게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이번 롬앤 클리어 쿠션은 저처럼 모공쟁이 분들 또는 요철과 블랙헤드를 싹 가리고 싶은 분들에게 또는 복합성 피부 분들에게 강력하게 추천하고 싶을 정도로 되게 잘 나온 쿠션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특히 지성분들은 한겨울에도 개기름 때문에 엄청 매트한 쿠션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근데 속 건조 없이 은은한 광을 찾는 분들이 좋아하실 세미 글로우 제형이라서 초겨울이나 한겨울에도 편안하게 사용하기 좋을 쿠션이다 라는 저의 결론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롬앤 쿠션 포인트가 또 이렇게 빛에 따라서도 느낌이 이렇게 좀 달라지잖아요. 진짜 한복 비단결 같은 느낌. 케이스도 정말 우아하고 고상하다. 네, 그런 느낌. 컬러는 이렇게 이십일 호, 이십이 호, 이십삼 호 이렇게 세 컬러가 있어요. 저는 딱 봐도 이십삼 호가 제 피부톤이랑 잘 맞는 게 보이시죠? 컬러톤도 전체적으로 봤을 때 핑크톤이 많이 돌기보다는 좀 뉴트럴한 옐로우톤과 핑크톤이 적절하게 좀 섞여져 있는 그런 컬러도 자연스럽게 잘 빠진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피부에 한번 두드려 볼게요. 자, 여러분 제가 또 여기서 보여드릴 게 저는 이십삼 호만 팠어요. 이 퍼프만 봐도 아시겠죠? 이 신상 쿠션 출시되고 나서 굉장히 그 누구보다도 아주 열심히 썼거든요. 보시면 <laughs> 원래 퍼프가 <laughs> 이런 퍼프였어요, 여러분. 얼마나 열심히 사용했는지 보이시죠? 아주 열심히 매일매일 사용했다라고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네. 자, 제일 먼저 쿠션 퍼프에 베이스가 잘 고루고루 묻어날 수 있도록 꾹꾹 눌려줍니다. 전체적으로. 저는 약간 이렇게 툭툭 덜어내기도 하거든요. 이렇게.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바로 피부에 갖다 댄다? 갖다 댄다? 네, 바로 피부에 갖다 대는 게 아니라 손목에 살짝 좀 덜어내주고 이렇게 하면서 베이스가 또 퍼프에 좀 더 스며들도록 해주는 과정 중요하다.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한테 항상 질문받는 거, 언니 왜 저는 피부 커버 할 때마다 항상 뜰까요? 제가 똥손인가요? 왜 이렇게 더럽게 발리는가요? 라고 말하시는 구독자 선생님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 고민의 원인 중에 하나가 베이스를 너무 두껍게 발라가지고 피부 표현이 지저분하고 얼룩덜룩하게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특히나 저처럼 피부결이 매끈하지 않으신 분들, 뭐 예를 들어 모공도 있고 블랙헤드도 있고 요철, 그리고 여드름 자국까지 저처럼 이렇게 상당한 것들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처음 베이스를 깔 때도 적당량보다는 좀 소량으로 차곡차곡 커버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무튼 이제 바로 커버력 보여드릴게요. 네, 여러분, 네, 오랜만에 또 이렇게 또 인사드립니다. 현재 저의 피부, 여러분 제가 보세요. 주근깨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계속 뭐가 올라와. 원래 없었는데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네. 어떡하네. 또 롬앤 쿠션이 또 모공 커버 맛집으로 소문이 났다던데 요번에 이 롬앤 클리어 커버 쿠션도 이름대로 커버력이 쫙 되는지 한번 볼게요. 그래서 저는 롬앤 커버력 믿고 약간 적당량보다 조금 더 덜어내서 소량으로 좀 발라줄게요. 자, 얼굴 중앙에 탁 찍고 모공 속을 이렇게 탁 채워준다는 느낌으로 톡톡 두드려가면서 펴발라줄게요. 이게 처음, 어머, 저, 저, 저 코딱지 코딱지. 저 죄송해요, 진짜 신경 쓴다고 하는 게 미안해요, 여러분. 자, 일단은 얼굴 전체적으로 펴발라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여기 보이시는 코 옆 붉은기는 나중에 커버하도록 할게요. 상당하죠, 저의 붉은기. 저는 또 모공쟁이의 대표로서 이렇게 베이스를 발랐을 때 베이스가 모공에 끼이는지 또는 모공 속까지 깔끔하게 커버가 되는지 아주 자세히 본단 말이죠. 근데 이렇게 딱 화면에도 딱 티가 날 만큼 모공도 아주 깔끔하게 커버가 된 게 보이시죠? 자, 그리고 여러분 제가 또 가지고 있는 게 많아요. 네, 요철까지 또 가지고 계시거든요. 네, 보실게요. 턱 밑에 이 요철도 이 턱턱턱턱 아주 소량, <laughs> 죄송해요. 아주 소량으로 발라줄게요.
자, 이렇게 봤을 때 요철도 깔끔하게. 음. 여러분, 이렇게 면적이 좁은 부분 있잖아요. 뭐 턱 밑에라든지 아니면 뭐 코 옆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예민하기 때문에 절대로 두껍게 바르시면 안 돼요. 특히 이 부분에 좀 요철이 좀 까득까득한 편인데 저는 여기에 두껍게 바르는 순간 요철 한 분 한 분 전부 다 이렇게 막 다 튀어나오실 거예요. 자, 그리고 이렇게 바르고 남은 양으로 살짝 아시죠? 제가 하는 방법. 코 옆 붉은기도 커버해볼게요. 약간 이렇게 살짝 문질러주고 베이스가 여기 안에까지 꼼꼼하게 들어가도록 이렇게 발라주고요. 그리고 남은 양으로 코 옆에 블랙헤드까지, 그리고 코 아래도, 그리고 조금 어, 아, 뭔가 베이스 양이 모자라요 하시는 분들은 또 이렇게 퍼프 끝에 살짝 묻혀서 좀 덜어내주고 톡톡톡톡 커버를 해줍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반반 보여드릴게요. 커버력은 딱 보이죠? 제가 적당량보다 소량으로 커버를 했는데도 굉장히 깔끔하고 그리고 예쁘게 피부 표현이 되면서 커버가 됐어요. 여러분, 제가 반쪽도 빨리 커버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퍼프에 묻혀주고 살짝 덜어내주고 아주 신의 손놀림으로 다다다다다다다 일 초에 백 번씩 두드려줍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 빨리 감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정말 제가 지금 네, 저의 손놀림입니다. 깔끔하게 커버가 되는 게 보이시죠? 코 옆에도 코코코코 살짝 문지르듯이. 이게 두드리면 두드릴수록 광이 올라오고 속에서부터 뭔가 윤광이 도는 느낌? 음. 근데 저는 개기름 절절한 파워 지성이면서도 이렇게 초겨울이나 한겨울에 또 피부 속은 건조한 수부지 피부라서 그런지 아무래도 겨울에는 또 매트한 제품을 쓰니까 너무너무 건조하더라고요. 게다가 또 요즘 또 뭐야, 마스크까지 쓰니까 뭔가 더 건조한 들뜨는 느낌 들고. 근데 화면에서도 보이시는 것처럼 이번 롬앤 신상 쿠션은 뭔가 속에서부터 우러나오는 그런 세미 글로우라서 그런지 겨울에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베이스인 것 같아요. 대신에 텍스처 자체가 막 엄청나게 촉촉하고 막 글로우 글로우 막 광이 막 그렇게 도는 그런 베이스는 아니기 때문에 우리 건선 선생님들은 좀 기초 케어를 탄탄하게 하고 커버를 해주는 것이 어떨까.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속력. 지속력은 시간이 지금 네, 십일월 십삼일 금요일 열 시 오십팔 분입니다. 네, 오전 열 시 오십팔 분이에요. 오늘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바로 네, 촬영을 시작했죠. 무튼간에 일곱, 여덟 시간 뒤에 제가 쫙 또 밀착해서 보여드릴게요. 저는 커버력도 커버력이지만 지속력을 또 굉장히 중요시 여기기 때문에 제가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자, 그 다음 파우더를 사용해서 색조가 올라갈 부분에만 좀 뽀송하게 만들어 놓을게요. 아무래도 지속력 테스트 때문에 얼굴 전체적으로는 powdering을 안 하고 딱 이쪽에만 제가 powdering을 해줄게요.
자, 이제 얼른 쉐딩으로 이목구비를 만들어 볼게요. 또 제가 좋아하는 시간이죠. 오늘 메이크업도 뭔가 전체적으로 은은한 그런 룩이기 때문에 contouring도 빡세게 들어가지 않을게요. 자, 일단 콧대는 만들어주고, 제가 요즘은 또 콧대를 얇게 잡는 걸 좋아하거든요. 왜냐면 이제 막 전체적으로 다 부리부리 하다 보니까 콧대도 좀 얇게 잡아가지고 이 코 중심이 좀 덜 부각되도록 요즘 그렇게 쉐딩을 하고 있어요. 콧볼도 줄여주고 남은 양으로 콧망울도. 콧대를 좀 저는 길게 잡아줄게요. 얼굴이 상대적으로 나는 좀 길다 하시는 분들은 콧대를 좀 짧게 잡아주시는 거 아시죠? 자, 이렇게 저는 콧대를 좀 만들어줬고요. 아, 제가 또 눈이 좀 부리부리하다 보니까 이 부분 있잖아요. 눈썹 아래 움푹 들어간 부분, 여기에는 쉐딩을 빡 주지 않아요. 여기에 또 음영을 깊게 주잖아요. 그러면 또 모여라 눈, 코, 입이 되더라고요. 또 더 부리부리해져. 그래서 저는 최대한 코 중심부에 조금 더 빡세게 음영을 줘서 촥 입체적으로 보이게 하는 편이에요. 자, 그리고 또 전체적으로 턱 쉐딩 들어갈게요. 턱 쉐딩도 얼굴 외곽에 살짝만, 눈 끝에까지 이렇게 깊게 안 들어올 거예요. 끝에 닿기 전에 살짝만 이렇게 음영을 줍니다. 여기도 자연스럽게 자, 이렇게 음영을 줬고요. 그리고 또 작은 브러쉬를 들고 와서 애교살까지 만들어줍니다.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contouring을 넣어놨고요. 자, 여러분 이제 눈썹을 그려줄 건데요. 네, 여러분 보이시죠? 눈썹이 이제 자라고 있어요. 원래 이게 반밖에 없었는데 반보다는 조금 더 자랐다. 기특해요. 이 자라나는 모습을 보면서. 제 눈썹에서는 막 일자형이 나올 수 없는 눈썹 모양이기 때문에 살짝 둥글게 그려줄게요. 일자 같지만 살짝 아치형 느낌이 나는. 진짜 저는 일자 눈썹 만들려면 눈썹 진짜 다 밀어야지 제 털이 이렇게 남아있는 동안에는 절대 일자형 눈썹을 만들 수가 없어요. 그리고 제가 저번 영상에서 여러분 저 눈썹 문신 할까요 말까요? 굉장히 고민스러워요 했는데 답을 주셨어요. 안 하려고요. 네, 제가 아무래도 메이크업을 좀 다양하게 보여드려야 하니까 눈썹 모양을 또 많이 바꿔야 하잖아요. 그래서 많은 구독자 선생님들이 반대하시더라고요. 근데 추천은 정말 많이 하셨어요. 굉장히 편안하다고. 왜냐면 우리 진짜 눈썹 그리는 시간만 해도 굉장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진짜 뭐 유튜브 끝날 때쯤 눈썹 문신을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좀 어두운 컬러를 사용해서 눈썹 끝에를 그려줍니다. 자, 이렇게 눈썹을 좀 재창조해놨어요. 어, 점점 이목구비가 만들어지고 있는 느낌이다. 그죠? 저는 진짜 제 얼굴이 굉장히 신기해요. 어떤 카메라를 사용하느냐, 뭐 디에스엘알 아니면 빅시아도 있겠죠. 아니면 그냥 콤팩트 그런 카메라, 광각에 따라서도 제가 얼굴이 다 다르게 나와요. 특히 제가 브이로그 카메라 있잖아요. 넓게 나오는 거. 그 카메라는 그냥 정말 넓게 나와요.
안 그래도 얼굴이 동그란데 더 동그랗게 나오고 또 빛을 받느냐 자연광을 받느냐에 따라서도 얼굴 분위기가 완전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이게 확 바뀌는 모습을 드라마틱하게 보여줄 수 있는 그런 큰 장점이 있지만 제 베스트 각도, 조명, 빛 뭐 이런 거 이렇게 다 따져봐야 된다는 거. 특히 역광에서 영상을 찍잖아요. 난리 나요. <laughs> 이십 년 늙어 있더라고요. 되게 신기하다. 그래서 저는 어느 각도나 어느 화면에나 어느 위치나 뭐 어디에서나 무슨 빛을 받든 화면이 잘 나오신 분들이 굉장히 부럽더라고요. 무튼간에 눈화장을 해볼게요. 이번에 롬앤 신상 팔레트는 이렇게 두 가지 컬러가 있어요. 하나는 말린 제비꽃, 하나는 말린 버들꽃. 아, 이름부터가 굉장히 감성적이다. 약간 저 문학 읽는 줄 알았어요. 말린 버들꽃, 말린 제비꽃. 아니, 이런. 딱 봐도 저는 무슨 컬러를 사용할까요? 예. 요거는 뭔가 쿨한 컬러의 색조합이고 요거는 뭔가 웜한, 그죠? 쿨, 웜. 요번에 팔레트가 이렇게 매트 세 컬러 그리고 펄 섀도우 하나 이렇게 네 컬러로 되어 있네요. 그래서 저는 차례차례 발라보도록 할게요. 일단 제일 먼저 이 컬러 베이스 섀도우를 이렇게 전체적으로 깔아줘라 라고 말하고 있는 컬러네요. 자, 이렇게 눈두덩 전체를 깨끗하게 만들어줄게요. 이렇게 베이스 섀도우를 발라주면서 눈두덩을 좀 정리하고 좀 뽀송하게 만들어주는 거죠. 그 다음 섀도우를 올렸을 때 발색이 더 깔끔하게 되도록 눈 아래에도 발라줍니다. 자, 이렇게. 자, 그 다음 쌍꺼풀 라인 살짝 밖에까지 이렇게 발라줍니다. 컬러들이 굉장히 은은하네요. 정말 확 쨍하게 올라오지도 않고 진짜 말 그대로 은은합니다, 여러분. 보이시죠? 뭔가 이렇게 멀리서 봤을 때도 막 발색이 확 올라오는 그런 컬러는 아니에요. 그래서 꾸안꾸 메이크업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팔레트 추천드리고 싶네요. 뭔가 빡센 메이크업보다는 약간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눈화장. 자, 그리고 세 번째 음영 섀도우 눈 뒤쪽에 살짝 빼줍니다. 그리고 약간 쌍꺼풀이 조금 더 또렷해 보이기 위해서 남은 양으로 이 쌍꺼풀 라인도 살짝 펴발라줍니다. 그래야지 이렇게 눈을 떴을 때 음영감이 확 살거든요. 자, 멀리서 보면 이런 느낌. 자, 그리고 똑같은 컬러로 또 작은 브러쉬를 사용해서 삼각존에 살짝만 채워줄게요. 아주 살짝만. 그리고 눈 뒤쪽에 한 번 더 포인트 주고, 자, 멀리서 봤을 땐 이런 느낌이에요. 이게 또 가까이서 보는 거랑 멀리서 보는 거랑 분위기가 완전 달라지기 때문에 계속 제가 가까이 멀리 가까이 멀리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칭찬해주세요. 왼쪽에도 삼각존을 채워줍니다. 자, 이렇게. 자, 그리고 아시잖아요. 저 섀도우 팔레트에 있는 컬러 다 써봐야 되는 거. 이제 마지막 컬러. 요거는 약간 골드 샴페인 그런 느낌의 펄 섀도우네요. 딱 톡톡 찍어서 눈 아래쪽에 살짝 포인트 줄게요. 아주 살짝만. 이 정도. 그리고 남은 양으로 눈 위에 살짝 더 포인트. 오늘 메이크업은 펄 느낌이 너무 강하게 들면 조금 지저분해 보일 것 같아서 아주 살짝만 포인트를 줬어요. 이렇게. 자, 그리고 뷰러로 속눈썹을 좀 찍어줄게요.
그리고 오늘 눈화장은 이렇게 은은한 이런 느낌을 그대로 가져가고 싶어서 최대한 아이라이너와 마스카라를 좀 덜 할 거예요. 제가 또 아이라이너랑 마스카라를 하는 순간 눈이 또 부리부리해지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이렇게 밝은 컬러의 펜슬 라이너를 들고 와서 정말 은은한 브라운 컬러죠? 속눈썹 라인 사이사이 살짝만 채워줄게요. 자, 오늘 눈꼬리는 그냥 섀도우를 사용해서 빼줄게요. 아까 사용했던 이 세 번째 음영 컬러를 사용해서 눈 뒤쪽을 일자로 빼줄게요. 너무 길게 빼지 않고 살짝만. 아까 그려놨던 아이라이너의 연장선 느낌으로 다 그려주는 거예요. 여기도 살짝 빼줍니다. 자, 이렇게. 자, 그리고 오늘은 브라운 컬러 마스카라를 선택했어요. 왠지 또 검정색 마스카라를 사용해주는 순간 눈이 또 확 부리부리 너무 막 눈매가 매섭게 될 것 같아서 자, 이렇게 브라운 컬러 마스카라로 은은함을 유지해줍니다. 자, 이렇게 컬링을 쫙 해줬고요. 눈 위쪽에만 마스카라를 해줬어요. 좀 더 자연스러움을 위해서 눈 아래쪽은 컬링을 안 해줬어요. 자, 그리고 이제 블러셔를 해줄 건데요. 이번 블러셔도 이렇게 신상 새 컬러가 있어요. 엄마! 퍼프가 다 떨어졌어. 자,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이번에는 이렇게 크림 제형의 블러셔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부드럽게 발리고 또 피부 위에 얹었을 때도 좀 윤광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치크. 그리고 이렇게 보시다시피 발색이 또 확 올라오는 게 아니라 엄청나게 자연스럽게 올라와요. 나중 피부 위에 얹어봐야 알 것 같은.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네, 이 호 Melting Coral 컬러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 또 쿨 톤 분들을 위한 Melting Lavender 컬러 삼 호. 근데 이렇게 귀여운 퍼프까지 이렇게 내장되어 있어서 저는 보통 이렇게 크림 블러셔 바를 때 블러셔용 퍼프를 따로 구비해 놓거든요. 근데 이렇게 진짜 치크용 퍼프가 따로 있으니까 너무 편안하네요. 자, 이렇게 또 어김없이 한국 전통적인 문양도 있습니다. 저는 이거를 또 퍼프에 묻혀서요. 지금 제 피부가 아주 세미 글로우하게 지금 돌고 있잖아요. 그죠? 이거를 그대로 유지시키기 위해서 파우더 블러셔보다는 이렇게 크림 치크를 사용해줄게요. 저는 오늘 이렇게 좀 넓게 넓게 발라주고 싶은 욕구가 가득 들어요. 볼 중앙부터 톡톡톡 두드려줍니다. 정말 자연스럽게 발색이 올라오네요. 저는 사실 평소 데일리로는 블러셔를 거의 안 바르거든요. 왜냐면 제가 여드름 자국이랑 피부톤이 얼룩덜룩해서 블러셔를 그 위에 얹어버리니까 더 그 피부톤이 부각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은은하게 올라오는 블러셔면 굉장히 맘 편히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되게 은은하게 발색이 올라온다. 그죠? 그리고 요번에 롬앤 립 신상도 텍스처가 두 가지로 이렇게 출시됐어요. 하나는 글로스 글로스한 워터 틴트랑 하나는 매트하게 발리는 이렇게 틴트, 텍스처 두 가지로 출시가 됐고, 여기서도 센스! 이렇게 보시면 매트한 제형의 립 틴트는 이 케이스 자체도 매트 매트하게 만들어놨어요. 근데 반대로 글로시 글로시한 립 틴트는 립 케이스 자체에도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게 윤광이 도는 아주 이런 디테일, 아주 박수 박수. 그 중에서도 저의 픽은요, 롬앤 시스루 매트 틴트 팔 호 홍화 코랄이에요. 매트하게 발리지만 조금 입술이 뭔가 번지는 듯한 그런 느낌을 줄 예정이거든요. 일단은 입술 안쪽에 살짝 발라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빰빰 빰빰빰빰빰. 그리고 나서 면봉도 좋고요. 저는 그냥 집에 있는 브러쉬를 사용해서 이렇게 입술 전체적으로 발라주는 겁니다. 빵빵. 사실 손으로 해도 되긴 하지만 약간 프로페셔널한 <laughs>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네, 조작하는 중이에요. 일부러 도구 하나 더 써보는 척. 아시잖아요? 제 스타일 그냥 이렇게 쓱 바르는 거. 그래도 가끔은 여러분들한테 좀 잘 보이고 싶은 그런 욕구가 있어요. 손으로 바르느냐, 뭐 립 브러쉬를 바르느냐, 뭐 다른 거 블렌딩 브러쉬로 바르느냐에 따라서도 립 컬러가 좀 다르게 표현이 되는 그런 매력. 완전 은은하게 발라줬어요. 조금 더 발라볼까요? 약간 좀 더 발색을 주고 싶은 부분에는 브러쉬에 살짝 묻혀서 좀 더 발색을 줄게요. 입술 외곽에 조금 더 오버립을 해주면 더 예쁠 것 같아요. 빨리 한복을 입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그죠 여러분? 음, 진짜 이번에 나온 신상 색조 자체들이 굉장히 분위기 있는 그런 컬러예요. 그죠? 음, 이렇게. 그리고 마무리로 한 번 더 속눈썹을 더 찝어줄게요. 그러면 이 속눈썹 컬이 또 확 올라오거든요. 지금 마스카라가 거의 다 말라간 것 같아서 속눈썹이 쫙 올라갔어. 요번 메이크업은 어떤 룩을 입느냐에 따라서 확확 바뀔 것 같아요. 헤어스타일이든 뭐든. 그래서 한복을 입으면 한복에 어울리는 룩이 될 것 같고, 뭐 베레모나 되게 가을 겨울한 그런 룩을 입어도 느낌이 확 달라질 그런 느낌? 그러면 저는 또 마지막으로 서타일링, 서타일링이 굉장히 중요한 거 아시죠? 서타일링을 빨리 하고 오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여러분, 제가 피곤에 쩔어서 돌아왔답니다. 지금 시간이 무려 거의 열두 시간이 지난 것 같아요. 지금 열 시 십일 분이에요. 근데 아침 열 시가 아니라 밤 열 시. 제 피부 화장 이제 자세히 들여다보시면 아, 이 친구가 정말 밖에서 열심히 놀다 왔구나 라고 아실 거예요. 일단은 <laughs> 좀 수정 화장을 좀, 예. 제가 오늘 밖에서 수정 화장을 한 세 번 정도 한 것 같아요. 제가 오늘 또 하루 종일 마스크를 쓰고 밖에 돌아다니고 또 술까지 마셨어요. 술까지 마시면 피부가 완전 들뜨는 거 아시죠? 자, 일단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제 눈을 한번 <laughs> 주목해 보실래요? <laughs> 번진 것만 봐도 이 친구가 어, 지금 눈썹 뒤쪽에는 거의 뭐 다 날아가셨어요. 그죠? <laughs> 항상 이렇게 삼각존이 저는 번집니다. 그리고 약간 눈 아래에 뭐가 꼈어요. <laughs> 어, 마스카라인지 뭔지 일단은 딱 봐도 밖에서 정말 열심히 있었구나. 자, 이제 피부로 한번 볼게요. 보통 커버력이 좋은 쿠션은 정말 세상 더럽게 더럽게 무너지잖아요. 특히 코 옆에. 지금 이게 또 세미 글로우인지 아니면 저의 개기름인지 잘 모르겠지만 롬앤 클리어 커버 쿠션은 제가 열심히 마스크를 끼고 막 술도 마셨는데도 굉장히 깨끗하게 무너지네요. 모공 커버도 쫙 됐음에도 불구하고 모공 끼임이나 뭐 베이스가 몽글몽글 뭐 올라온다거나 그런 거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하다. 코 옆에 저의 개기름과 베이스가 살짝 뭉친 거 말고는 네, 거의 그대로? 제가 또 부어있네요. <laughs> 술을 마셨더니 부어있어. 어, 세상에. 제가 또 술 마시면 막 얼굴이 막 다 망가지거든요. 예, 이해해주세요. 아까와 좀 다른 사람이 나왔어. 수정 화장 할 때도 발라놓은 베이스 위에 또 얹이고 막 두세 번 막 이렇게 올리다 보면 제형끼리 뭉치거나 막 들떠가지고 피부 표현이 또 더러워지지 않을까 항상 불안감, 두려움에 항상 둘러싸여 있잖아요. 근데 이 쿠션은 여러 번 제가 덧대어 발랐거든요. 근데도 피부 표현이 굉장히 깔끔하게 돼서 정말 부담 없이 아주 맘 편히 수정 화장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또 계획에 없던 술까지, 저 알쓰거든요. 술까지 마셔가지고 얼굴도 막 시뻘개지고 막 개기름도 막 평소보다 더 돌고 그랬는데도 이 정도면 굉장하다라는 저의 결론이었습니다. 여러분, 보시다시피 제가 지금 아주 피곤해 쩔어 있습니다. 급하게 마무리 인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우리는 또 내일 영상에서 봐요. 안녕!